자, 안녕하세요. 문화레크레이션 TV의 황인원입니다. 오늘은 중학교 축제 행사 때 제가 사회를 봤는데 축제다 보니까 아이들이 준비한 여러가지 장기자랑이 있습니다. 그런데 중간에 뭐 음악이 안 나온다든지 중간에 준비가 조금 미흡했을 때 아니면 심사위원 심사할 때 요런 때 한 번씩 이제 장기자랑 중간에 레크레이션 시간을 갖습니다. 이제 스테이지로 이렇게 올려서 진행하는데 1학년, 2학년, 3학년 친구들 한 번씩 이렇게 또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여기는 지금 중학교 1학년 친구들을 불러서 진행했던 연필공기 릴레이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필 하나씩 가져가. 연필 하나씩.
자, 연필을 하나씩 줘서 그 손등에다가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딱 잡는 게임이에요.
자, 연필 하나씩. 연습할 수가 없어. 선생님이 연필을 주니까,
자, 한번 보세요.
떨어뜨리면 탈락이 되는 거지.
떨어뜨리면 이제 탈락이 되는 거죠.
자, 두 개 다 올려. 두 개 다 올려. 손등에다 올려. 자, 준비. 자, 하나, 둘, 셋 하면 잡으세요. 준비. <laughs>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다 됐어.
자, 처음에는 이렇게 하나는 다 잡았잖아요. 그때부터는 이제 두 개씩 올리고 세 개씩 올릴 거예요. 그래서 반별로 1반, 2반, 3반 이런 식으로 한 명씩 진행됩니다.
자, 준비. 준비. 준비.
자, 지금 3개 올렸어요.
자, 6개 갑니다. 너 몇 반? 자, 1반 갑니다. 시작. 성공! 자, 6개 갑니다. 6개. 자, 준비.
자, 6개, 6개.
너 몇 반? 1반. 자, 2번 시작.
자, 이렇게 1등을 하면 이제 선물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오, 성공, 성공. 자, 3개 주세요.
그래서 남아있는 친구들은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3개 주세요. 얘가 먼저야, 얘가 먼저. 그렇지. 자, 6개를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자, 6개.
자, 성공, 성공, 성공.
그 다음에 남아있는 친구들이 이제
자, 이제부터 8개 갑니다. 8개.
8개.
자, 8개. 자, 여기.
이렇게 숫자가 계속 올라가요.
자, 8개.
시간이 없으면은 조금 이렇게
자, 8개 갑니다. 8개.
시간이 많이 주어진다 그러면 모를까, 시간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연필을 좀 많이 올려서 이렇게 진행하시는 것도 하나의 팁입니다.
떨어졌는데, 그 떨어진 게 제일 적은 숫자가 이기는 겁니다.
자, 이제 3명 남았어요.
아직 기다려, 기다려. 야, 지금 8개, 10개 중에서 지금 하나 떨어뜨린 거야.
자, 10개를 했는데 이제 하나가 떨어졌어요.
자, 지금 10개야. 맞지? 10개? 자, 준비!
다 잡은 친구가 이기겠죠.
자, 시작! 오, 성공, 성공!
10개를 잡았어요. 그럼 9개 친구는 이제 떨어지겠죠.
10개 성공! 10개 성공! 야, 그럼 너 탈락이야, 들어가. <laughs> 탈락이야. 10개 잡을 줄 몰랐지? 자, 2반 친구입니다. 2반 친구. 자, 준비. 하나, 둘, 셋! 오, 잡았어, 잡았어, 그래서 5개가 떨어 불안한 심리.
오, 10개 잡았어요.
아, 과연 이 불안감을 이기고.
자, 마지막까지 이겼던 친구에게 좀 선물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이겼던 친구에게 선물을 주고, 뭐 선물이 좀 남았다 그러면 2등 친구에게도 선물을 주는 연필공기 릴레이입니다. 특히 이렇게 앞에 나오는 친구들은 지금은 이제 분위기가 되니까 자, 일반 친구들 누구 나오세요 하면 나오는데, 만일에 그렇게 안 나왔었을 때는 뭐 가위바위보 게임이라든지 이런 게임을 통해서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쉽게 스테이지 게임을 유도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우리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알림 설정, 그 다음에 좋아요 이거 눌러주시면 제가 정보를 만드는데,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